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휴림로봇이 이미 정해진 신호대로 계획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이걸 미처 놓쳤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지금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거든요. 바로 감정이 올라오는 구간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무리하게 추격 매수를 한다든지 눌림목에서 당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결국 수익은 반대로 갈 수밖에 없겠죠. 세력들은요, 결코 아무데나 돈을 쓰지 않습니다. 주가가 내려온다고 돈 쓰지 않아요. 언제 돈 쓰느냐? 하락을 마무리하고 다음 파동이 본격적으로 열리는 구간. 이때 돈을 쓰면서 끌어올리거든요. 그래서 기억하셔야 돼요. 결론이 뭐냐? 휴림로봇 있죠? 지금 분명히 기회입니다. 그런데 아무 데서나 따라 붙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세력 스케줄로 진짜 매수, 진짜 매도 구간 설명을 드릴 겁니다. 쉽게 말해서 눌림목이 완성되는 구간 설명드릴 건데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기사부터 보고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정부가 코스닥 활성화 정책을 내놨어요. 그래서 증권가는 벌써 수혜업종 찾기에 들어갔습니다. 사실 이런 기사에 설렐 필요 없습니다. 2150포인트에서 4150포인트까지 올라갈 때 제가 항상 이런 기사가 또 나오고 안 좋은 뉴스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 동요하면 안 된다고 했어요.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핵심은 뭐라고 했습니까? 방향 아니라고 했죠. 시장에 오르든 내리든 우리는 돈이 되는 주식에 집중을 해야 돼요. 그래야 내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거든요. 내년에는 국내 증시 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달러 안정되면서 외국인 들어오고 기관들도 돈을 엄청나게 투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핵심은 세력들이 목표가까지 끌고 갈 의지, 명분 이게 있느냐, 이게 포인트가 돼요. 명분이 결국 돈이 되거든요. 지금부터 그 명분 하나씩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사적으로 산업혁명 이후에 지금 가장 뜨거운 섹터는 단연코 로봇일 거예요. 이거 완전 대세거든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자율이동 로봇 그리고 four-way 셔틀 공개를 하면서 로봇 전문 기업으로 성장을 했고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마치 로봇 시장이 성장 섹터를 보여주고 있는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 처음 흑자 전환 이후에 주가가 엄청 폭발을 했거든요. 마치 이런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런 뉴스 있잖아요. 사실 이러한 것들은 시작이 아니라 결과예요. 그래서 이런 결과에 베팅을 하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왜 지금 이런 기사가 나오는 걸까? 누가 가장 이득을 보는 걸까? 흐름을 파악하셔야 됩니다. 왜냐? 주가를 움직이는 거는 이런 뉴스 재료가 아니에요. 바로 세력 스케줄이죠. 우리는 이거를 분명하게 파악을 해야 됩니다. 자, 내로라 하는 국가들 있죠. 미국, 영국, 일본, 중국, 그리고 우리나라도 결국 인공지능 이걸 활용한 로봇 개발에 엄청난 정책을 쏟아부었습니다. 돈을 때려 박는 거죠. 한마디로 돈이 된다는 걸 알고 있었던 휴림로봇, 자, 자회사 이큐셀의 지분을 인수를 하면서 이쪽 시장에 대한 준비를 철저하게 했습니다. 불과 지금으로부터 1년도 훨씬 이전부터죠. 여기에 로봇 쪽은 산업협회를 만들면서 한마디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소식통이 만들어진 거예요. 결국 휴림로봇은 이번 상승에서 가장 강력한 수혜를 볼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주주, 투자자, 그리고 세력들 전부 다 움직인 겁니다. 이거 소통방에서도 다 설명드렸죠. 그리고 무엇보다 세력 스케줄상 휴림로봇 매집 가격 1,400원부터 시작이 되었는데 소통방에서 목표가 제시하고 이번에 11배 가까운 수익 가능하다 시나리오 다 보여드렸어요. 지금 휴림로봇 주가 잘 가고 있거든요. 아직 목표가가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했습니다.
자, 그 뒤로 휴림로봇은 1,070원에서 7,830원까지 630%라는 상승을 보였는데 이게 진짜 정보예요. 세력이 올리면 어디까지 올릴 거냐, 그리고 마무리를 시키면 어디서 마무리를 시키는지 알아야 흔들어도 버틸 수 있어요. 그리고 고점, 목표가에서 팔아야 물리지를 않죠. 이거 진짜거든요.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예를 들어 보면 한화오션입니다. 여기 빨간 웅덩이 보이시죠? 여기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는 구간이에요. 여기 처음 시작 가격이 25,000원이거든요. 그 뒤로 12,500원까지 내려왔지만 38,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세력 매집가를 계산하는 식인데요. 여기 close에 25,000원을 넣으면 돼요. 자, 25,000원을 넣게 되면 수치가 바뀌게 될 건데 추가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이 나오죠. 여기 보시면요, 38,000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고 그 뒤로 이렇게 조정을 보인 겁니다. 세력들의 매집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결코 손절을 할 필요 없습니다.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면 괜찮아요. 2차 매수 가격도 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뽑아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올 때 쓰이는 계산식이 있는데 여기 실제로 9,600원에서 바닥을 잡고 35,000원까지 올라갔다가 15,000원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이것도 계산식으로 산출이 돼요. 자, 바로 여기에 파동의 시작점을 넣으면 되거든요. 제가 하나씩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9,600원을 놓고 고점 35,000원 놓고 15,800원을 딱 넣게 되는 순간 수치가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 뒤로 정확하게 43,900원을 갖다가 조정을 받았을 때 21,700원에서 눌림목을 완성을 하고 올라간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알파 가격 그대로 왔습니다. 목표가 43,950원 근처 왔고 22,000원대 눌림목 완성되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디딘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세력 매집 목표가 계산식이 있다라고 하면은 적중률 99%라서 수익 보는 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휴림로봇 주가 움직임 괜찮죠? 꾸준히 상승하는데 상승장에서도 핵심은 세력 스케줄, 목표가예요. 이게 없잖아요. 수익 보는 거 결코 쉽지 않습니다. 왜냐, 주가 자체가 한번 움직이게 되면 크게 조정 주고요. 작게도 조정 주고 전고점 돌파하자마자 눌려버리고 계속 괴롭히면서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되면 눌림목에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하는 순간 위로 움직이는 거 바라만 볼 수밖에 없고요. 처음에 한두 번은 수업료 냈다 생각하고 참을만 한데요. 계속 반복이 되니까 진짜 눈물이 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눈물 흘릴 필요 없어요. 제가 정보를 하나 드릴 건데 휴림로봇 있죠? 날짜 받아놨습니다. 무슨 날짜냐? 세력 스케줄 목표가에 나와 있는 그 숫자 찍으러 가는 날이에요. 우리 이날은 반드시 목표가 체크하고요. 거기서 대응을 꼭 해줘야 됩니다. 이 대응이 늦어지는 순간 진짜 큰 고통이 따라와요. 예전에 전기차 테마로 28배 움직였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자, 에코프로도 2022년도에 11,000원을 찍었었는데 그때 세력 매집 단가가 13,000원부터 시작되었거든요. 그리고 1차, 2차, 3차 목표가 30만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습니다. 30배 가까운 상승을 보였죠. 자, 그리고 30만원 찍었을 때 제가 이 기사도 보내드렸거든요. 1시간 만에 시가총액 60조가 증발한다는 거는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욕심 부릴 필요가 없다. 자, 이미 20배 넘는 수익을 봤기 때문에 우리는 털고 나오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에코프로 어떻게 했어요? 30만원 했던 주가가 37,800원으로 떨어진 거예요. 대박이죠. 근데 더 대박인 건 뭐냐? 자, 30만원 찍고 눌림목이 39,900원, 4만원대. 이날 하루 4만원 탁 깨지고 37,000원 갔다가 자, 10만원까지 올라온 거거든요. 정확하게 적중을 시킨 거죠. 이게 바로 진짜 정보의 힘입니다. 이걸 모르면 안정적인 수익이 나오지 않아요. 제가 늘 걱정하는 부분도 바로 이겁니다. 진짜 제대로 된 정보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디가 시작이고 어디가 끝인지를 모릅니다. 그러면 살짝 내려왔을 때 다시 올라가겠거니 하고 딱 잡는데요. 차트가 바로 꺾어지죠. 이때 보고 딱 던져도 진짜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혼자서 절대 시장하고 싸우면 안 됩니다. 그리고 좀 분위기 이상한데 버티면 더더욱 안 돼요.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미 많은 분들이 소통방에서는 세력 스케줄과 고급 정보로 계좌를 늘려나가고 계시죠. 무엇보다 고점에서 탈출할 수 있는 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가 즐거울 수밖에 없어요. 소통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7529-8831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직접 연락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 앞으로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고생하는 일 없게 되실 거고요. 무엇보다 8배, 20배 이렇게 수익 나면 반드시 챙기게 해드립니다. 제가 책임지고 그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언제든 편하실 때 연락 주시면 돼요. 소통방에서는 단기 급등주 이걸로도 재미를 보고 있어요. 보통 수급이 몰려서 올라가게 되면 여기는 이 차트에 다 걸립니다. 회색선이 1차 목표가고요. 주황색이 2차 목표가, 3차가 파란색 목표가인데 큐라클도 이 3,900원 부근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어김없이 3차 목표가 도달을 했습니다. 이 목표가는 세력들이 합의한 단가이기 때문에 무조건 챙겨야 돼요. 지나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완벽하게 대응을 했죠. 그리고 우린 PTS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두 번 정도 움직임을 줬습니다. 깔끔했죠. 그런데 역시 합의된 목표가에서 고점을 만들고 빠졌거든요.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60% 재미를 봤는데 단순하게 계산기를 두들겨 봐도 한 달이면 250%고 1년이면은 계산 안 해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단타도 시작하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시작을 했는데요. 남프로 최강 단타 신호 딱 하나만 보면 돼요. 여기 주황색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주로 활용하는 단타 차트인데 9시 5분 딱 개장하고 5분 만에 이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는 종목만 딱 건드리면은 순간적으로 움직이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신호가 나오게 되면요, 순간적으로 거래가 터지면서 확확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역시 세력 시나리오로 다 시작하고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뉴스 그런 거 없어요. 다이아몬드 이 신호가 진짜 신호입니다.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들 한번 돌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파라텍시스 어떻습니까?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움직였는데 9시 5분에 딱 다이아몬드 트자마자 어떻게 상한가 바로 직행을 했죠. 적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앞에서 살펴봤던 일동제약 다이아몬드 나오자마자 어제도 급등 오늘도 급등.
역시 성공했고요. 자, 그리고 이뮨온시아도 최근 바이오 쪽으로 괜찮게 움직이는데 어제 다이아몬드 신호가 떴거든요. 거기서부터 살짝 숨고른 다음에 바로 튀어버리죠. 역시 거래가 실리면서 적중을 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소통방 분위기가 막 좋다 못해서 뜨거워요. 계란이 완전히 뭐 삶은 게 아니고 후라이가 될 정도인데 분위기 이 정도면은 성과 당연히 좋죠. 소통방에서는 매일 그리고 매주 이렇게 공략을 하면서 재미를 보고 계시는데, 소통방에 나 들어가기 전에 한 종목이라도 먼저 시험 삼아 수익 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있죠. 제 번호로 휴림로봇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그분들에 한해서 매주 매일 공략하는 단기 급등주 그리고 단타 종목 있죠. 한 종목 딱 선별해서 자신있게 보내드릴 거예요. 소통방 입장 전에 먼저 재미 보시고요. 지금부터 주식 사은품 드릴 건데 아직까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시장이 올라가다 보니까 빚내서 주식을 했는데 망한 거 아닌가, 외국인들 다 던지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죠. 걱정이 되실 수 있는데 사실 주가가 올라가면 이런 기사들은 항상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자세히 봐야 될 게 증권시장의 엘리트라고 하죠. 리서치 센터장들은 제조업 말고 지금은 테크 기업에 장기 투자하는 게 내 계좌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다. 공식적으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게 긴가민가 하실 수 있는데 결국에는 이럴 때일수록 제대로 된 정보가 필요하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 주식 설명드릴 건데 이 주식은 차트로 설명을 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잡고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주목해야 될 게 뭐냐, 내년에 한국 증시를 이끌 수 있는 주도주가 될 수 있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은 51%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유통 주식 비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한마디로 유통되는 주식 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회전을 빨리 시키는 이유는 그들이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왜 그럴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인증한 국내 유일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술들을 갖고 있는 쪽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들 아시죠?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주도주가 되면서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30배 급등을 했고요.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주죠. 지금 현재 이런 패턴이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기술을 글로벌 특허로 등록을 시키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거의 뭐 독점이죠. 100조 시장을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구조라 이렇게 되면 이익이 증가하면서 엄청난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대통령의 뉴스 브리핑 이후 거래가 붙기 시작하는데 아직 시가총액은 여전히 매력적이에요. 자, 한마디로 세력들이 따라 붙었고 움직이고 있다는 거고 이런 주식이야말로 부자들이 진짜 몰래 사고 있는 주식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보내고 있는 신호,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정보가 없거든요. 그런데 언제 아느냐? 주가를 엄청 띄워놓고 그들이 던지기 직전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면은 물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정보를 알게 된다면 제대로 수익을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식은 급하게 안 잡아도 돼요. 한 달에 막 30만 원씩 꾸준히 적금하듯이 잡아가면은 내 계좌를 엄청나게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한 달에 30만 원도 좀 귀찮다. 그럴 경우에는 단돈 100만 원이라도 묻어둔다면은 내 계좌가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거든요. 한마디로 똑같은 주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 수익률은 10배 아니죠. 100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수급이 꼬여가지고 진짜 수익 기회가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진짜 수익을 내실 분들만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안내 드릴 거예요. 주식시장은 결코 혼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곳이죠. 오늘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대박을 줄 수 있습니다. 이 기회 꼭 살려보시길 바랄게요.